안녕하세요. 11월 26일 놀주입니다. 이제 한 달만 지나면 진짜 올해가 다 가나 봐요. 예, 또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공부 내용 공유 드리는 거예요. 같이 공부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특정 종목의 매수나 매도를 권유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요. 참조하여 매매를 하신 것은 본인의 책임입니다. 저는 네 가지를 강조를 하고 있어요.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 저의 나쁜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웬만하면 거래하자. 여유금으로만 투자하자. 그리고 매수할 때는 항시 분할로 하고, 그리고 매도 기준에 도달하면은 즉각 매도를 하자. 이렇게 네 가지를 항시 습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한번 보겠습니다. 업종 차트부터 한번 볼게요. 저희가 여기 선을 하나 거놓고 보고 있죠. 여기를 넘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딱 걸렸네요. 좀 속 시원하게 오르든지. <laughs> 항상 이렇게 그 드라마처럼 여운을 남기고 끝나요. 항상. 예, 딱 걸렸어요. 이게 30분 봉으로서는 224선하고 예, 딱 맞는 자리였네요. 이거를 보고 간 건 아니었는데 줄기차게 올랐네요, 오늘. 그죠? 일단은 이 봉으로만 봤을 때 내일은 일단 뭐 내일 올라서 쭉 뽑아 올라가면 이제 오늘에 올랐던 것들이 더 시세를 주겠지만 또 음봉이 날 수도 있겠죠. 결국에는 뭐 미국장이 상당히 또 중요하겠네요. 그죠? 그리고 오늘처럼 이렇게 외인과 기관이 같이 쌍끌이로 끌어올려주니까 또 개인은 엄청 던졌고, 아니겠죠. 개인이 던지니까 들어온 거겠죠. 잘 모르겠네, 뭐가 먼저인지. 예. 어쨌든 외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해줘서 많이 올랐고, 보세요. 다 올랐어요. 제 갖고 있는 종목도 다 올랐던데 정말 깜짝 놀랐는데, 저는 장중에 잘 못 보니까, 저는 어저께 뽑은 종목들, 공부한 종목들이 잘 올라서 그것만 오른 줄 알았더니 끝나고 나서 보니까 다 올랐어. 야, 좋아요. 기관도 많이 올랐고. 오늘 같은 날은 뭘 던졌을까요? 이상한 것들만 던졌네. 이런 거. ETF 쪽만. 예. 외인은 던졌는데도 이렇게 많이 올랐어. LG에너지 솔루션도 던졌고, 케어젠이 요 근래 며칠 오르더니 이렇게 떨어졌네요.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딱히 이제 잘 모르겠어요. 봐도 잘, 그냥 중요한 거는 외인이 사면 오르고, 개인이 사면 떨어지고, 개인이 팔면 오르고. 예, 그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그건 거의 100%였던 것 같고, 외인과 기관은 서로 섞일 때가 있었으니까. 고객 예탁금이 늘었죠, 다시. 76조 막 그러다가 74조 그러다가 80조로 늘었네요. 개인들도 상당히 빠른데요. 아, 이게 빨아서 예탁금으로 전환됐겠구나. 그죠? 네, 이제 넘어가서 빨리 그래프 봐야죠. 메인 순매수부터. 압도적이네요. 그죠? 삼성전자. 삼성바이오로직스. 드디어 떨어지다 이제 드디어 오르기 시작하나 보네요. 세팅하는 데 시간이 걸리네. 네, 삼성전자 올라섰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봉이 나왔죠. 네, 오늘은 기다린 것만큼 즉각적으로 움직였어야 되는 날인데 잘 하셨겠죠? 아니지, 저 공부하는 거라 그런 거죠, 참. <laughs> 예, 기다리던 봉이 나왔어요. 예, 좋은 그림입니다. 깨끗하고요. 아직 우산대 안에 있죠. 예, 관심 바뀝니다. 삼성전자와 똑같기 좋았고, 카카오가 오늘 좀 올랐군요. 카카오하고 네이버가 지금 같이 움직여주면 좋은데, 그죠? 카카오 좀 더 올라와야 돼요. 한미반도체, 야, 그냥 그대로 무너진 줄 알았더니 다시 살리려고 하네요. 근데 각이 완만하니 괜찮네요. 이거 올라갈 때 각하고 떨어질 때 각이잖아요. 오를 때는 급하게, 떨어질 때는 완만하게, 완만하게 길게. 사실 좀 더 길었으면 좋았을 걸. 여기서 횡보가 길어지면 되죠. 그러면 에너지가 이제 응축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사실 2위에 올라와 있지 않기 때문에 아직은 관심 바뀝니다. 저 개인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바이오로직스, 에너빌리티, 참 이렇게 항상 여운을 남겨요. 일부러 이러는 거겠죠. 예? 내일 팍 올릴 거라면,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내일 만약에 팍 오른다 그러면 자기네들끼리만 먹으려고 이렇게 끝난 걸 거예요. 만약에 내일 음봉 떨어지면은 음봉 떨어뜨리려고 여기까지만 올린 거겠죠. <laughs> 이렇게 말장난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요. 예, 그러니까 결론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는 거예요. 대응만 있을 뿐이죠. 단지 추세가 만들어진다면 이렇게 5일선이 서고, 예, 이렇게 되면은 뭐 기준봉 나오고 나서 뭐 며칠은 가져갈 수 있겠죠. 예, 이런 추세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래서 기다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해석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근데 느낌만, 그냥 순수하게 요 느낌만 보면은 바닥을 다졌고 올랐기 때문에 요 느낌만 보면은 만약에 내일 음봉 주더라도 오늘 양봉 이 안에서 음봉이 나면 오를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 예, 그렇게만 추측만 할 뿐이지, 그렇다고 그 추측이 맞을 거라는 확신으로 들어가는 거는 위험하다는 얘기죠. 예, 그러기에는 이런 차트보다 이런 차트가 훨씬 더 신빙성이 있죠. 맞출 확률이. 예. 어차피 확률 게임이잖아요. 예, 어차피 반반에서 조금 더 높은 확률 쪽으로 선택하는 건데, 그래서 그렇고, SK바이오팜은 네, 이건 뭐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여기서도 예, 여기서 지금 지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예, 좋습니다. 좀, 네, 좋아요. 그 다음에 LG화학, 예, 이런 거. 2차전지는 조정 줄 때도 세다 했는데 그거를 좀 깼죠. 깨고 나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예, 오늘 바로 올려줬어요. 그러면 이 자리도 예, 아까 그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여기서 끝나는 종목보다는 얘가 훨 낫다는 거죠. 거래 늘면서 확률적으로. 그리고 종가 부근까지 올라서 끝났잖아요. 그럼 LG화학 같은 게 괜찮죠. 현대미포 여기도 아직 예, 저점을 높여가고는 있지만 더 확실하게 하려면 올라와야죠. 얘도 여기서부터만 이렇게 보면 예, 저점이 높아졌죠. 그죠? 저는 지금 얘하고 여기에서 여기를 맞춘 건데 뭐 이렇게 끝선도 또 닿네요. 이렇게 서로가. 어쨌든 내일 여기 올라서면 이 상승 추세보다 더 높은 단기 상승 추세로 돌렸기 때문에 더 각이 세죠. 그렇기 때문에 오를 확률이 더 높아지겠다. 그렇게 예측할 수 있다는 거죠. 얘도 여기랑 여기랑 한번 거보는 거죠. 뭐.
이렇게. 예. 그러면 얘는 이렇게 해서 짧은 삼각 수렴대를 만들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유한양행, 얘도 저점이 높아졌고 여기 선이 지금 224선이죠. 224선을 깨지 않고 올라섰구나. 그럼 나름 얘도 좀 어느 정도는 규칙을 지키려고 하는 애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야, 오늘은 진짜 많이 올랐어요. 야, 네이버 이대로 떨어지지 않겠다, 그런 의지인가요? 그죠? 삼성물산, 좋아요. 아주 깔끔하죠. 이런 추세가 아까 얘기 드린 두산 에너빌리티나 이런 애들보다는 낫다라고 하는 거죠. 포스코. 예, 얘도 200 앞에 있는 이평선, 제가 그때 말씀드릴 때도 이렇게 다 이평선이 모여있는 데는 깨기는 쉽지 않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냐면 그만큼 층층이 두껍게 쌓여 있는 거잖아요. 또 단기 이평선이 아니고 그것도 장기 이평선이기 때문에 더 두텁겠죠. 그래서 올라섰구나. 아, 얘는 바닥은 확인이 된 것 같다. 좀 안정성이 있죠. 삼양식품, 두산, 예, 좀 더 와야 돼요. 아직 아닙니다. 현대로템, 여기도 그렇고요. 아, 방산주가 지금 그 우크라이나 종전 그런 것 때문에 연관이 있나 봐요. 그죠? 계속 떨어지고. 현대건설 아주 좋죠. 예, 아주 좋습니다. 다른 애들은 뭐 반쯤 올라오고 3분의 1쯤 올라왔는데 얘는 완전히 밑단서부터 시작이 됐잖아요. 그럼 얘가 더 힘이 좋다. 단지 여기 매물대 걸렸구나. 그래서 윗꼬리가 달렸네. 그 정도. 에코프로비엠, 예, 다른 2차전지처럼. 근데 얘는 아까 LG화학은 완전히 올라섰죠. 얘는 덜 올라왔죠. LG화학이 얘보다는 빠르다는 거죠, 진도가. 그래서 2차전지 주 중에서는 현재 본 것 중에는 LG화학이 괜찮네. 예, 외인들이 순매수도 많이 들어왔고, 예, 확실하게 양봉으로 뽑아 올려놨고, 그 다음에 하락폭도 작았고, 그러면 이 위에 있는 매물 공백, 예, 50만원까지는, 예, 다시 또 도전해 보려고 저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기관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관도 삼성전자 좋아요. 하이닉스가 뭐가 조금 악재가 있는 것 같아요. 기사를 봤더니 뭐 저기 엔비디아인가요? 하여튼 뭐 어느 회사 거 설계를 다시 해야 될지도 모른다고 막 그런 소문이 돌아요. 그런 게, 아, 소문이 그거 틀렸다라고 반박을 안 하니까 그런 게 영향이 있다라고 하네요. 두산 에너빌리티 얘기했고, LG 에너지 솔루션 얘도 안 됐죠. 아직 안 올라왔어요. 삼성전기 얘는 뚫었네. 좋아요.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거죠. 이런 게. 좋네요. 전고점도 뚫었고, 예. 코덱스 200 아직 덜 올라왔죠. 그럼 이것도 인버스가 거꾸로 뒤집힌 거라고 보면은 인버스도 대롱대롱 하다는 얘기네요. 걔도. <laughs> 자, 와우, KB금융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기다리던 봉이에요. 아이고. 그럼 은행주들이 전체적으로 딱 신발끈 동여매고 있었던 그런 차트인데 다 같이 좋아졌나? 궁금한데요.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 같이 있네. 그래요. 이게 네이버가 이렇게 그냥 무너질 거 아니에요. 카카오가. 얘네들이 AI 관련돼서 이게 선도할 기업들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렇게 무너질 회사가 아닙니다. 차트가. 얘는 이제 영향가 없으니까 지워. 헷갈리기만 해요. 그죠? 얘도 지워. 얘도 지우고, 얘도 지우고. 그러면 얘는 어쨌든 112선을 지금 지지선으로 하고 움직이고 있네요. 네이버. 얘도 지워 이제. 지저분하니까 지우고. 그래요. 하여튼 둘 다 이 추세선을 뚫어야 되는 숙제인데 위치도 비슷합니다. 그리고 오늘 4%, 카카오가 5%, 어느 정도 꽤 시세를 줬네요. 현대차, 조금 더 올라서야죠. 그러니까 아직도 다들 아까 업종 차트에서 코스피, 업종 차트, 코스피 차트죠. 그게 봤던 것처럼 상단에 딱 멈춰 끝났잖아요. 그런 것처럼 거기에 맞춰서 종목들도 거래대금 큰 종목들은 그렇게 해서 또 다 딱딱 맞췄네요. 아주 그냥. 내일 다시 뭐 그런 느낌. 2차전지 차트들은 전부 다 살짝살짝 올라서 끝나 있어요. 아마 시세를 잘 주면 2차전지도 섹터가 한번 크게 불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죠? 어젠가요? 그제는 반도체 섹터가 신발끈 동여매더니 지금 2차전지 섹터가 신발끈을 바이오 섹터랑 같이 신발끈을 동여맸는데 바이오는 조금 빠르네요. 리가캠도 좋다.
현대건설 아까 했고, 한국전력도 예, 순항 중이고요. 포스코홀딩스 조금 더 올라와야 되고, 신한지주, 예, 은행주 다 올라왔구나. 그럼 지금 현재 괜찮은 섹터가 은행 섹터, 은행주, 그 다음에 바이오, 2차전지, 반도체도 좋았겠죠. 예, 그렇게 하네요. 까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볼게요. 뭐 대부분 다 앞에서 봤을 거예요. 얼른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이뻐요. 예, 아주 깔끔하고 이쁜 차트입니다. 전에는 하이닉스가 주도했다라고 그러면 지금은 삼성전자 차트가 오히려 예, 깔끔하니 이쁘네요. 하이닉스, 예, 아직 아니에요. 요 위에 올라서야 됩니다. 삼성전자가 이쁘네. 삼성 에피스홀딩스, 네이버 했고요. 두산 에너빌리티 했고, 조금 더 올라서면 돼요. 딱 여기서 끝났어요. 딱. 현대중공업도 올라서야 되고, 노타, 이거 기대입니다. 기대. 예, 멋져요. 그냥 기본적인 차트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그냥 우리 그 태극기 그릴 때 보면 가운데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그거잖아요. 그냥. 예. 이런 차트는 정말 기본 중에 기본 차트. 그래서 꼭 봐두셔야 될 차트. 이런 차트도 저기 출력해서 예, 모아놓으시면 좋습니다. 보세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예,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 32% 예, 거의 여기 맞춰서 올렸죠. 참 이런 거 보면 신기해요. 그죠? 이게 어떤 심리적으로 영향이 있다라고 하는데 참 신기합니다. 이렇게 이런 거 맞아 떨어지는 거 보면. 오늘 상한가 나왔고, 예, 좋았습니다. 차트가 너무 이뻐서 충분히 예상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의 차트였어요.
너무 깔끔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도 강했어요. 오늘은 이탈만 하지 않고 끝나도 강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터치하고 끌어올리더라고요. 삼성전기 아까 했고요. 한국전력도 했고 이뮨. 예, 멋진 차트였어요. 저점 높여가고 여기 신규 상장주인데 매집이 다 된 상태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차트는 벌써 고점이 하늘이 열렸기 때문에 뭐 어디까지 간다, 뭐 언제 올리냐, 뭐 언제 떨어지냐 이런 거 예측이 어렵고요. 대응의 영역입니다. 근데 지금은 뭐 그렇게 떨어뜨릴 이유도 없을 것 같은데요. 매집이 잘 됐고 저점 높여가고 거래량도 없고 그럼 뭐 세력이 물량 쥐고 있으면은 뭐 떨어뜨리려고 물량 매집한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요 앞에 윗꼬리들도 상당히 지금 모양새가 마음에 들고 여기요. 저도 아침에 잠깐 매매해서 운 좋게 잘 됐어요. 예. 노타도 오늘 보유하고 끝났고 재밌습니다. 오늘 간만에 또 이런 날이 있어요. <laughs> 에코프로도 좋죠 지금. 2차전지주 다 그림이 비슷해요. 알테오젠, 아, 얘 좀 떨어졌네. 그럼 아까 좀 전에 봤던 리가캠 바이오는 바이오주 중에서도 지금 선도주라고 할 수 있죠. 그림이. 예, 다른 거 떨어지는데 혼자 멋지게 만들어내면은 선도죠. 프로티나, 아, 이것도 멋지죠. 이 신규 상장주 중에서 매집이, 그러니까 저도 신규 상장주 보면서 저는 원래 그 이평선이 448선까지가 나와야 차트를 제대로 보는데, 근데 이 신규 상장주들을 가만히 보니까 초기에 이 물량 매집이 상당히 잘 될 수 있겠구나. 앞에서만 물량 매집이 잘 되면 관리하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들은 그런 장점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를 때 여기서 매집 끝나서 거래가 없어요. 지금 여기는 전부 다. 보세요. 여기서부터는 거래가 아예 없어요. 이렇게. 이만큼은 거래가 아예 없어요. 오늘만 조금 나왔죠. 그죠? 여기 보세요. 거래가 없어요. 뭐 매집이 다 됐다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이것도 똑같지. 아까 이뮨온시아처럼 떨어뜨리려고 <laughs> 매집한 건 아닐 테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올라가는 거지. 그런 확률이 상당히 높죠. 여기 눌림목도 지금 상당히 좋고.
프로티나도 좋습니다. 리가캠바이오도 아까 했고요. 삼성 SDI도 했고 LG화학 좋다고 얘기했고요. 한화오션이 여기까지만 볼게요. 한화오션이 보니까 이번 주 금요일날 폴란드에서 그 잠수함 사업자가 결정이 난다고 하네요. 6개국이 지금 붙고 있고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 로킷 헬스케어는 와 미친다 이거. <laughs> 이것도 높아서 안 갔더니 그 이후로도 계속 올라요. 거의 더블 되는데요. 이때 했으면 얼마예요? 5, 1, 5, 7, 35, 4. 4배 이상 올랐네. 이야, 로킷 헬스케어 대단합니다. 한번 이 회사 뉴스 같은 거 한번 보세요. 엄청난 회사인데요. 네, 오늘은 어쨌든 뭐 다양한 종목들 많이 올라서 좋은데 종합주가지수 그래프처럼 확실하게 오른 게 아니고 딱 머리 그 끝까지만 올라 있어서 멈춘 상태래 갖고 또 이거 내일은 그러고 끝난 것 같아요. 이런 장면은 내일부터 이런 느낌? 예, 뭐 그래도 개중에도 좋은 종목들이 지금 또 조금씩 보이기 시작해서 삼성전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쁘잖아요. 그죠? 프로티나, 리가캠, 괜찮은 것들도 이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 2차전지 섹터가 전체적으로 좋은 모습 보인 것 같고, 어쨌든 뭐 요 며칠 되게 안 좋았던 것보다는 상당히 호전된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제 그동안 좀 주춤하고 그랬던 것들이 조금씩 이제 전투적으로 가야 될 시기도 조금씩 오는 것 같고요. 2차전지 쪽은 일부 시작해서도 좋았을 것 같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놀주였습니다.